60 이후 추천 헤어스타일 top5. 머리 스타일 바꿨을 뿐인데 얼굴이 확 살아나요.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숏컷 자연펌. 손질도 편하고 볼륨감이 살아 얼굴이 작아 보입니다. 이마가 넓다면 앞머리 살짝 내리면 동안 효과. 보브컷 단발펌. 목선을 가려주고 턱 라인을 정리해줘요. 나이 들어도 세련된 인상 만들기에 딱. C컬 단발. 무겁지 않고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컬. 얼굴형 커버와 부드러운 인상 동시에. 내추럴 흑갈색 염색. 새치 커버하면서 피부톤까지 살려줍니다. 너무 진한 흑색은 피하고 자연 갈색 추천. 앞머리 있는 레이어드컷. 앞머리 하나만으로 인상이 훨씬 부드러워져요. 이마 주름도 자연스럽게 가려주는 효과. 이제부터는 나이 들어서 더 예쁜 나를 찾아보세요.